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건강오름에서는 사 년 전부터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을 조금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해 건강한 레시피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런 내용들을 책으로 정리하여 식탁 위 건강오름을 출간하였는데요. 총 구십여 가지의 음식들을 더 건강하게 먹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쉽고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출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모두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덕분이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식탁 위 건강오름은 전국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인터넷 구매도 가능하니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항암 효과를 높이는 가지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지차입니다. 가지가 보라색을 띠는 이유는 가지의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발암물질을 억제하고 혈관 손상을 막는 역할도 하는데요. 농업식품기술종합연구기구에 따르면 가지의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성분이 벤조피렌과 아플라톡신 등 발암물질에 대한 암 억제 효과가 팔십구 퍼센트로 시금치나 브로콜리보다 훨씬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 두 가지 성분들은 모두 수용성이라 그냥 볶아서 먹을 경우 흡수율이 떨어지는데요. 그래서 앞으로는 건강을 위해 가지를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바로 가지차로 마시는 것입니다. 가지를 끓여서 마시면 가지의 수용성 영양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가지차는 구수한 향과 담백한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지차를 끓이고 남은 가지는 건져서 무침으로 사용이 가능하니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가지의 풍부한 히아신 성분은 우리 몸의 지방을 분해하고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주니 해독이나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식사 후 한 잔씩 하루 세 잔 정도 마신다면 건강과 미용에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재료는 가지 한 개와 물 이 리터, 그리고 소금 한 티스푼을 준비합니다. 가지는 꼭지 부분에 안토시아닌 성분이 가장 풍부하니 꼭지를 버리지 말고 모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척이 끝난 가지는 길게 사 등분으로 자르고 가로로 한 번 더 잘라줍니다.
자른 가지는 물 이 리터에 소금과 함께 넣고 중불로 끓입니다. 소금은 살균작용과 함께 가지 속 영양소를 쉽게 용출되도록 도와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조금만 더 끓이는데요. 오래 끓이면 열로 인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물이 끓은 후 오 분 정도만 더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 끓고 난 가지차는 조금 식힌 후 따뜻하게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가지차는 식힌 후 물병에 넣고 냉장 보관하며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지차는 냉장 보관하여도 삼 일 이내에 드시는 것이 좋으니 그때그때 드실 만큼만 만들어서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수한 가지차를 맛있게 드시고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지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가지차 이외에 가지를 반찬으로 먹기 위해서는 볶는 것보다 쪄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가지를 쪄서 먹으면 항암 효과는 물론 치매 예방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가지에 풍부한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클로로겐산 등의 성분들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세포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미국 신시내티 대학 보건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폴리페놀의 꾸준한 섭취가 치매 환자의 오른쪽 전두피질과 후두피질의 활성을 증가시켰으며 언어 기억 개선 효과를 나타낸다는 임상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경상대 치매 제어 기술연구단에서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해마 부위의 신경 전달 이상을 억제하고 신경세포 손실을 막아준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항암 효과와 치매 예방에 좋은 가지는 그냥 찌기보다는 이 음식들과 같이 찌는 것이 더욱 좋은데요. 바로 꽈리고추, 콩가루와 같이 쪄서 먹는 것입니다. 삼 인분 기준 가지 세 개와 꽈리고추 열 개, 밀가루 두 큰술, 콩가루 한 큰술, 그리고 양념장을 준비합니다. 양념장은 진간장 세 큰술에 액젓 한 큰술, 물엿 두 큰술, 들기름 한 큰술, 고춧가루 반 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로 만듭니다. 먼저 가지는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사 등분 해줍니다. 가지의 보라색을 내는 안토시아닌 성분과 클로로겐산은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뛰어나 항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리고 꽈리고추는 반으로 잘라서 준비합니다. 꽈리고추 역시 풍부한 비타민씨와 캡사이신 성분으로 암세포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가지와 꽈리고추를 잘랐다면 밀가루 두 큰술과 콩가루 한 큰술을 넣어 잘 버무립니다. 콩가루를 넣는 이유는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 것은 물론 풍부한 이소플라본 성분으로 인해 항암 효과도 크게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었으면 김이 오른 찜기에 넣고 뚜껑을 닫아 구 분 정도 쪄줍니다. 가지를 찌게 되면 가지 속 클로로겐산 함량이 증가하여 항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구 분이 지났으면 가지와 꽈리고추를 식혀줍니다. 뜨거운 상태로 양념을 버무리면 밀가루와 콩가루가 떨어져 식감이 좋지 않습니다. 가지의 열기가 한 김 식었으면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기호에 따라 매콤하게 드시려면 고춧가루를 조금 더 추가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가지찜은 촉촉하고 부드러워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가지찜을 반찬으로 맛있게 드시고 건강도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항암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가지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맛도 좋고 구하기 쉬운 가지를 맛있게 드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가지 이외에도 총 구십여 가지의 음식 정보는 식탁 위 건강오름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의 링크를 통해 집에서도 쉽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